삶을 바꾸는 세일즈 카피입니다. 효율적인 광고란 새롭고 재치 있는 말, 그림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익숙한 말과 그림을 새롭게 조합해내는 것이다 라고 레오 버넷이라는 분이 쓴 겁니다. 근데 참 여기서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거는 참 다행인 것이 이 카피라이팅은 잘하는 사람으로 태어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나 충분히 배우고 연습하면은 잘 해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짐 에드워드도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짐 에드워드가 처음으로 카피라이팅을 하게 된 건 뭐냐면은 대학교를 다니면서 그 대학교의 동아리 파티를 하는데 그 전단지에 카피라이팅을 하는 건데 그 카피라이팅에 따라서 결과에 따라서 그 파티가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에 결정이 나는 건데 짐 에드워드는 처음으로 성공적으로 파티를 이룰 수 있도록 그 카피라이팅을 성공적으로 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짐 에드워드는 직장에서 그 카피를 경험하게 되는데 모기지 은행에서 광고를 쓰고 카피를 하는 경험을 쌓는데 이때 짐 에드워드가 쓰고자 하는 카피의 용어들이 이런 준법 부서와의 충돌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짐 에드워드가 생각하는 카피라이팅에 대한 방향, 카피라이팅의 역할에 대한 걸 가지고 카피를 쓰는 거에 대해서 준법 부서에서 충돌이 생기면서 결국 카피라이팅 자체를 그만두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997년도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면서 직접 카피라이팅을 통해서 돈을 벌기 시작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파산을 하게 되고요. 결국은 파산 후 트레일러 공원에서 약간 노숙자 같은 생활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이제 계기가 돼서 오히려 아, 카피라이팅을 정말 제대로 공부해야 되겠구나. 제대로 배워야 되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클로드 C. 호킨스의 과학적 광고 또는 불멸의 광고 수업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게 된 겁니다. 이러면서 카피라이팅에 대해 이해를 깊게 만들어가고 공부를 하게 된 겁니다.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짐 에드워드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타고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생활 속에서부터 배움을 통해서 카피라이터로 성장하게 된 그런 과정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2000년도 처음으로 시드롬, 97달러의 시드롬을 판매하기 위해서 세일즈 레터를 작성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회사에 10만 달러라는 수익을 안겨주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회사와의 과정에서 2001년 회사와 어떤 문제로 인해서 해고가 되고 직접 이제 카피라이팅을 하게 됐는데 그 결과 4개월 만에 과거 4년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그리고 18개월 만에 새 집을 마련할 정도로 대성공을 이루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세일즈 카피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나의 어떤 그런 어떤 직장인 또는 아니면 어떤 사람들에게 구매 행동을 끌어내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스스로의 삶이 바뀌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의 삶을 바꾸게 하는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피라이팅 능력이 자신의 꿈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증거, 그 이야기들을 지금 두 번째 장면에서 짐 에드워드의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세일즈 카피라이팅 힘에 대해서 경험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